고린도전서 3장 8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3장 8절에서 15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학교 다닐 때에 상 받은 적 있습니까? 상 얘기하면 좋은 추억이 있는 사람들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때 내가 어떤 상 어떤 상 받았지 뿌듯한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또 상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던 분들은 뭐 상 얘기하면 뭐 밥상? 뭐 이런 얘기만 하고 <laughs> 그러는데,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또 회사에서 회사 일을 할 때 그때도 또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또 상도 받기도 하고, 뭐 시장상을 받는다거나 국회의원상을 받는다거나 뭐 이런 상들을 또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는 그다지 상 받았던 기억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뒤에서 박수 쳐주고 축하해주고 그랬던 기억. 뭐 개근상은 꼬박꼬박 탔습니다만 어떤 또 부모님이 원하는 그런 상은 못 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회에 나오다 보니까 또 군대에서 상도 타보고 뭐 신학교 다니면서 상도 타보고 이랬던 기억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상 탈 때의 그 상 타는 사람과 상을 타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게 대비가 되죠. 상 타는 사람들은 굉장히 자기 자신이 뿌듯하기도 하고 <clears throat> 또 그 윗단계로 올라갔을 때에도 항상 나는 반장했었어, 나는 우등상을 탔었어, 표창장을 받았었어, 이런 그 우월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자존감이 좀 낮고 어디를 가더라도 항상 윗선에 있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서서 관망하는 그런 자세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상 타는 것들을 자녀들한테 많이 동기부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회생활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상에 대해서 왜 여러분들에게 서두에 말씀을 드리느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각 자기의 상을 받는다. 제가 어린 시절에 그 목사님의 말씀과 또 부흥강사 목사님들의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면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잖아요. 천국에도 여러 가지 상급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 많이 보셨죠? 예, 예를 들어서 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무슨 면류관을 준다고요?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 생명의 면류관을. 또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에 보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친 후에는 의의 면류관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천국에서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이런 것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5장 2절에서 4절 말씀에 보면 맡겨진 이 양무리를 섬기고 목양에 충성한 그 목회자들에게 주어지는 그런 면류관이 있는데 바로 영광의 면류관, 이런 영광의 면류관이 주의 종들에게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빌립보서 4장 11절 말씀에 보면 자랑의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 성도들이 잘 양육받고 잘 성장해서 하나님 앞에 받는, 성도들이 받는 그 기쁨의 면류관, 이런 면류관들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 구체적으로 그게 도대체 뭘까? 여러분 궁금하죠? 생명의 면류관은 뭐며, 의의 면류관은 뭐며, 영광의 면류관은 뭐며, 기쁨의 면류관은 뭔가? 저도 몰라요. <laughs> 자, 그런데 어떤 분이 그 여러 목사님들의 말씀을 비유적으로 이제 하시는 거죠. 성도들에게 충성을 요구하고 순종을 강요할 때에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충성하시면 저 천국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집이 굉장히 좋은 집이 우리를 기다린다. 그런데 충성하지 않고 항상 그 교회와 또 말씀과 정반대로 가던 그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었다고 천국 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천국 가서 개털 모자 쓰고 있을 것이다. <laughs> 아니, 그 개털 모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비유적으로 이제 목사님들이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은 개털 모자 쓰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주 좋은 모자. 그런데 그 천국에 대해서 여러분 상상해 보셨어요? 천국에서 내가 받을 그 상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어떤 상을 받을까? 분명히 상급이 있다고 했어요. 상급이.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상을 받을 때에는 등수의 서열에 따라서 상을 받기도 하고 못 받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천국은 그런 서열 개념이 아닙니다. 천국은 이 세상에서 제일 충성하고 제일 열심이고 그 사람이 예수님과 같은 레벨이나 아니면 그 밑에 밑등석에서 이렇게 있고, 그렇지 못한 그 아주 충성하지 않고 뺀질뺀질거렸던 믿음의 사람은 참 문간 뒤에 있고, 여러분 이런 발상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알고 있고 누리고 있는 그 수준에서의 발상이에요. 천국에 대해서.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어떤 사람은 아주 벤츠 타고 다니고 BMW 타고 다니고 아주 좋은 승용차를 타고 다니는데, 어떤 사람은 뭐 아주 경차이면서도 그것도 덜덜거리는 차 타고 다니면서 그것도 없어서 자전거 타고 다니고 자전거도 없어서 그냥 걸어만 다니는 사람, 그런 걸 가지고 경제 수준을 이야기하고 사람의 수준을 평가하고 막 이러잖아요. 예? 그런데 그렇다면 저 천국에서는 나는 뭘 타고 다닐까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께서 목회자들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 영광의 면류관, 그러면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할 만한 그런 차를 주시지 않을까. 예? 우리 성도들은 티코 타고 다니는데 <laughs> 나는 영광스럽게 롤스로이스 몰고 다니고 이럴까요? 여러분, 천국은요, 그렇게 우리의 세상에서 생각할 때에 아, 굉장히 좋다, 굉장히 멋있다, 굉장히 예쁘다, 부럽다, 그런 평가를 가지고 천국을 생각을 하면 여러분 그것은 오산입니다. 착각이에요. 그래서 도대체 생명의 면류관이 뭘까? 의의 면류관이 뭘까? 거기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지 않아요. 생명의 면류관은 뭐야? 뭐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 그거는 이해가 될 것 같아. 죽도록 충성했으니 생명의 면류관, 그것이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구원의 티켓인가? 구원의 면류관인가? 뭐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굉장히 추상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사람이 임의로 의의 면류관은 뭐야? 영광의 면류관은 뭐고? 기쁨의 면류관은 뭐야? 천국에서 내가 받을 상이 뭐야? 이렇게 말하기가 어렵다. 그 옛날에 저희 어머니께서도 살아 계실 때 이제 꿈속에서 보셨는지 환상 가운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천국을 보고 오셨다 그래요. 천국을 보고 나서 내 집이 너무너무 아름답다고 그거를 말씀하시는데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어머니가 항상 살아계실 때 천국에 대한 그런 꿈을 꾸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내가 갈 천국, 내가 만날 그 예수님, 내가 영원히 살 그 집은 어떻게 생겼을까? 거기에 대한 소망을 가지면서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하면서 주님 오시기만을 기다리고 그러셨던 건 아닐까? 그래서 그런 꿈인지 환상인지 그런 걸 보고 저한테 말씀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에 대해서 어머니가 말씀하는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 나와 있질 않아요. 나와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많은 대다수의 천국을 봤다, 천국의 내 집을 봤다, 내가 천국을 갔는데 뭐 어느 목사님은 지옥에 있다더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예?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준의 천국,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준의 지옥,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천국에 대한 그 소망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셨고 또 그 확신을 주셨는데, 바울은 어떻게 말씀하느냐, 이것이 오늘 핵심인데, 이 핵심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슴에 새기고, 아, 우리의 상급은 바로 이것이구나 라는 것을 오늘 깨닫게 되실 거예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든 무엇을 생각하든 천국은 그 이상입니다. 그 이상이에요. 그리고 천국에서 가장 좋은 영광을 받고 또 충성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아주, 아주 하급적인 그런 영광을 받고, 그러면서 천국에 가서도 아, 부럽다. 저 사람은 저렇게 좋은 영광을 받고 나는 왜 이래. 천국에서도 낮은 자존감으로, 그런 거 없습니다. 천국에는 각기 상을 받고 어떤 상을 받았더라도 모두가 다 100% 만족하는 것이 천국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제가 어떤 충성을 했든지, 뭐 성경에 말씀하는 그 영광의 면류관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구체적으로 저는 몰라요. 그러나 단지 제가 그 말씀에 충성할 뿐이고 순종할 뿐이고 목사로서의 해야 할 일들을 할 뿐입니다. 그런데 천국에 다 갔더니 여러분들이 아, 목사님 좋겠다. 영광의 면류관 쓰고 나는 개털 모자인데. 여러분, 그런 비교 우위와 비교 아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천국은. 그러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각기 상을 받는데 99%의 만족, 1%의 아쉬움 이런 거 없습니다. 100% 할렐루야예요. 100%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자, 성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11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자, 이 터는 곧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지금 고린도 교회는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 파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 가운데 가장 세게 부딪히는 파가 바로 바울파와 아볼로파예요. 바울은 복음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물은 누가 주었어요? 아볼로가 주었습니다. 심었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그 지역에 전해서 교회를 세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또 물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세운 그 교회 터 위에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게 했다라는 거예요. 양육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있어서 선호도가 생기게 되는 거죠. 복음을 나에게 처음 가르쳐준 그 목사님, 그 바울 목사님, 나에게 예수에 대한 첫사랑을 알게 해준 그분, 그분에 대한 그 마음이 너무 커서 나는 바울파야. 그래 어찌저찌 해서 바울을 통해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어. 그런데 성경을 잘 몰라. 그런데 아볼로 선생님이 하나하나 성경을 가르쳐 주는데 귀에 쏙쏙 들어오고 마음이 너무 웅장해져. 이 말씀을 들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막 성장을 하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그러다 보니까 아, 나는 아볼로 선생님을 통해서 제자 훈련, 난 아볼로파야. 이렇게 사람들이 줄을 세우고 있어요. 근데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내가 아볼로보다 우월하거나 내가 아볼로보다 못하거나 아볼로가 나보다 우월하거나 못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다. 우리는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교회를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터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다. 교회가 다른 것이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 교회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사람이 절대 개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가 아니고 사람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 어떤 장로님이 돈이 많아가지고 교회 헌금을 몇십억을 해서 교회 건축을 했어. 장로님의 터 위에 교회를 세웠다. 그거 하나님 앞에 아무 영광 없습니다. 아, 교회 누가 개척을 해가지고 그 사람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 그 사람 아니었으면 교회가 세울 수가 없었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누가 교회 개척을 했든, 누가 교회 건축헌금을 많이 해서 건축을 했든, 누가 봉사를 많이 해서, 누가 전도를 많이 해서 이 교회가 세워지든 그런 사람들 위에 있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다 필요해요. 누군가에 의해서 교회를 개척하기도 하고 건축하기도 하고 또 봉사하기도 하고 헌신하기도 하죠. 다 누군가, 하나님은 사람의 손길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누군가를 통해서 다 하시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은 다 사이드의 것이고 핵심은 뭐라고요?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로고스, 바로 말씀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어떻게 인격체로 의인화되어 가지고 계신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까요? 말씀 자체가 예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 바로 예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터 위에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여기에는 어떤 물질이 들어가거나 어떤 사람이 개입되거나 어떤 권력이 들어간다거나 어떤 문화, 환경 이런 것들이 그런 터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 이것은 반드시 문제가 있는 곳이고 교회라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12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자, 보세요. 이 터 위에는 누가 세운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런데 우리가 불을 지피다 보면 타는 것과 타지 않는 종류들이 있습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 종류 이런 것들은 녹아지기는 해도 탑니까 안 탑니까?
타서 없어지는 게 아니죠. 자, 그런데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어떻게 돼요? 다 타버리고 없어지죠. 예전에 요 몇 년 전에 미국에서 큰 불이 났어요. 작년이었던가요? 올 초였던가요? 미국에서 엄청나게 큰 불이 났는데 미국에는 나무로 짓는 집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들이 다 타가지고 사람들이 막 죽기도 하고 망연자실하고 막 이렇습니다. 그런데 어느 집이 타지 않은 집이 있는 거예요. 그 집은 나무로 짓지 않았어요. 돌로 아주 반듯하게 잘 지었어요. 집이 안 탔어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을 그 상급이 뭐냐? 상급이 뭐냐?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갔을 때 남아있는 거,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내가 어떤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하게 무슨 면류관, 무슨 면류관, 무슨 상, 뭐 너는 금 몇 덩이, 너는 뭐 집 몇 채, 이런 상이 아니고 우리의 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주의 일을 하면서 타지 않고 남아있는 것이 이것이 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13절 말씀을 봅니다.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무엇을 받고? 상을 받고, 타지 않은 사람은 상을 그 자체가 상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15절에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자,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시든지 이 세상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거, 훨씬 더 황홀하고 경험해보지 못했고 느껴보지 못했던 것이 천국의 생활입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계속 그럼 그 지겹지 않아요? 그런 모든 것까지 완전하게 예비하신 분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좋아하던 거, 내가 여기서 싫어하던 거, 이런 감정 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천국 가면 모두가 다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천사처럼 그런 마인드로 다 변하게 돼 있어요. 이 세상적인 이런 어떤 조울증처럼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울었다가 이런 감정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살아가실 때에, 그 상급을 바라볼 때에 여러분들이 자꾸 하는 행동이 있어요. 아, 헌신해야 돼. 충성해야 돼. 주의 일에 정말 열심으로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주의 일에 집중해야 돼. 이러면서 저 천국의 그 상급을 바라보고 막 그렇게 해요. 예, 여러분, 그 마음이 참 좋기는 한데 삔또는 틀렸다. 틀렸다. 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셔요. 여러분들이 더 주의 일에 충성하고 헌신하는 거, 그걸 원하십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 속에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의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남은 교회로서 어떻게 교회를 영위해 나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 일에 그 하는 모든 사역들이 금과 같고 은과 같고 보석과 같이 어떠한 상황에 불이 나에게 활활 타올라도 변하지 않는, 타 없어지지 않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중심이 되어서 흔들리지 않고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의 상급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돈으로 교회 일을 하고 사람 인맥으로 교회 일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직분을 받으려고 헌신하는 척, 열심인 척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은요, 때가 되면 주님 다시 이 땅에 재림에 오실 때 되면 불에 다 타 없어질 거예요. 다 타 없어질 겁니다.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장해 주지 않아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원해서 했던 겁니다. 원해서. 아, 교회에서 내가 물질을 많이 봉사하고 헌금하고 막 이러면 내가 이렇게 안 하면 교회가 운영이 안 돼. 또 내가 이렇게 헌금을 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나를 생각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내 자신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것이 그냥 습관화되어 있고 또 그 습관이 다른 사람들에게 또 보이지 않게 보이게, 아, 집사님은 참 믿음이 좋아, 집사님은 참 열심이야, 막 이런 그런 어떤 느낌, 이런 느낌들을 막 직접적으로 나한테 그런 말은 안 해도 그런 느낌을 내가 은근히 즐기면서 마치 스타가 그 팬들이 막 좋아해가지고 자기가 구름 위에 붕 떠 있는 것처럼 이런 모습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사실 많아요.
내가 어떤 봉사를 함으로, 또 헌금을 많이 함으로, 또 교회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음으로, 이렇게 이런 것들은 환난이 올 때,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해 오실 때에 이제 마지막 그때가 되면 이런 것들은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다 도망가요. 오로지 나를 지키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었던 그 믿음, 이 믿음만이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뭐라고요? 여러분들의 상이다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 자, 이제 여러분 하늘나라에 대한 그 상급에 대한 정리를 제가 이제 말씀을 쭉 하면서 드릴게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자랑의 기쁨의 면류관, 이런 것들이 뭘까? 그것이 뭘까? 나는 그것을 받고 싶어 해가지고 이건가 저건가 막 현혹되지 마시고요. 불타 없어질 때에 내 속에서 다 없어지는 것들, 그것을 자꾸 내 몸에, 내 마음에 채우지 마시고, 불이 나도, 심판의 때로 불이 막 나도 타지 않는 것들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주님 오셨을 때에 남아있는 것이 여러분의 상급이에요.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은